유한양행은 7월 6일에 봤어요. 7월 6일에 본 영상이 있기 때문에 큰 흐름 잡는 데에는 그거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큰 흐름으로 봤을 때 장기적으로는 우상향을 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지금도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는 그 부분은 장기적인 흐름을 체크할 때는 7월 6일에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부터는 단기 흐름을 봐드릴게요. 단기 흐름은 지금 보고 있는 건 주봉인데요. 추세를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던 것이 추세를 언제 깨죠? 요때 깹니다. 그죠? 2월 달에. 2월 중순에 기존 추세를 상승하는 추세, 상방, 우상향이죠? 우상향하는 추세를 깨고 주가가 아래쪽으로 뚫고 내려갑니다. 의미 있는 지지저항선 돌파하고 나면 확인하러 간다고 그랬죠? 확인하러 가나요? 네. 닿진 않았어요. 여기까지 올라갔다면 확인을 하고 내려가는구나 싶었을 텐데 닿진 않았는데 어찌됐건 여기까지는 갑니다. 그죠? 갔다가 떨어지고 있어요. 최고점을 찍고 떨어지는 자리, 떨어지면서 우상향하는 추세선을 돌파하면서 내려가는 자리, 그러면서 찍는 최저 자리, 여기 중요한 자리거든요. 7월 달에 제가 이 종목을 봐드렸을 때는 아직 62평선 지지해줄까? 그런 해줄랑 말랑, 지지해준다면 이렇게, 지지 안 해준다면 요렇게 되는 그런 중요한 자리였어요. 그런데 지지를 결국 62평선 지지를 못했죠? 좀 크게 볼까요? 제가 7월 6일 아마 요 첫 주인가요? 그때 봤을 때는 여기 요 상황이었는데, 그때는 아래쪽에서 주봉상 62평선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고 있었고요. 주가가 떨어졌지만 다시 회복을 하고 요렇게 하는 자리였어요. 그때 62평선을 만날 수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간다면 그러면 다시 상승으로 이어가고, 여기에서 추세선에 안 닿았으니까 추세선 확인하러 가야 되겠죠. 그죠? 그렇게 갈 수 있었을 것이고, 그렇지 않고 62평선을 지지받지 못한다면 아래쪽으로 흘러갈 수 있겠구나라는 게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는 가장 중요한 자리, 여기 최저 자리, 최고점을 찍고 아래로 내려오는 자리, 여기 58,300원, 여기는 중요한 자리다 라고 봤을 때 선을 하나 긋자면 58,300원, 58,300원. 요 자리는 굉장히 중요하다 라고 봤을 때 주가가 60평선을 지지받지 못하고 뚫고 내려가요. 그러더니 깨버렸네요. 와, 이거 뭐야 라고 생각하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됐죠? 쑥 반등을 해버리죠. 그죠? 여기 이거 휩소야? 이런 겁니다. 전저점을 뚫고 내려가면 아주 안 좋은 모양이 되는데 더군다나 종가가 최저가였어요. 아주 안 좋은 모양을 그리고 있는데 그 다음 주, 그러니까 지난주가 되겠죠. 지난주에 갑자기 뭐 뜨거운 물에다 손을 집어넣은 양, 아 뜨거워 하듯이 그렇게 확 튀어 올라가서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죠? 현재는 어떻게 됐죠? 오늘 64,200원. 다시 전고점 볼까요? 출렁출렁의 고점입니다. 출렁출렁의 고점 여기 66,200원. 66,200원을 향해 올라가고 있어요. 오늘은 64,200원에 끝났는데 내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내일 보고 다음 주에 보고. 그래서 요 위를 뚫고 올라간다. 66,200원을 위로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 아, 얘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렇지 않고 여기를 뚫고 못 올라간다. 그러면 여기에서 저항받고 이렇게 다시 내려올 수도 있겠구나 하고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58,330원까지 다시 내려올 수도 있겠죠. 지금까지 설명드린 건 이해하셨죠? 일봉 보겠습니다. 여기네요. 58,000 아니다. 58,300원. 네, 58,300원짜리. 중요한 자리였다. 그 다음 최근 출렁출렁의 최고점 자리 여기. 그리고는 고점이죠. 네, 요렇게 봤을 때 제가 지금 58,000 여기 300원, 그 다음에 66,300원, 맨 위에 79,000원 여기에다가 선 그은 거 어떻게 그었는지 보셨죠? 맨 아래쪽에 있는 선 58,300원, 여기가 왜 중요한지 지금부터 설명드려 볼게요. 왼쪽 보실래요? 2020년 5월달, 6월달, 7월달, 8월달까지, 7월달까지, 그리고 8월달에도 저항받죠? 저항받습니다. 저항받죠? 뚫고 올라가네요? 그러더니 지지받습니다. 지지받고요. 살짝 뚫고 내려갔는데 122평선 지지받죠? 그러더니 쑥 올라옵니다. 그리고 상승을 시작하다가 고점을 찍고요. 다시 내려오네요.
내려오는데 지지받죠. 그래서 요 자리가 중요한 겁니다. 요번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내려왔는데 어라? 뚫고 내려갔네요. 근데 하루 뚫고 내려갔다가 금요일날 뚫고 내려갔다가 월요일날 쑥 회복을 해버리죠. 아, 여기 지켰구나 지켰구나 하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모양은 이런 겁니다. 최저 떨어져 봐야 58,300원. 지금부터는 올라갈 것만 남았구나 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올라갈 것만 남았구나. 반대로 58,300원을 다시 뚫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가지고 계시면 안 됩니다. 진기성님, 장기로 생각을 하고 계신다고 말씀하셨고, 요번에도 58,300원을 뚫고 내려갔던 건 사실이에요. 뚫고 내려갔던 건 사실인데 그때도 청산 계획을 안 세우셨잖아요. 나는 장기로 가져갈 거야 라고 생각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데 요번에는 58,300원 뚫고 내려가면, 그리고 최근에 최저가 여기 볼까요? 그러면 57,300원, 58,300원, 57,300원 이렇게 되네요. 57,300원 깨고 내려가잖아요. 이번에는 갖고 계시지 마시길 바랍니다. 꼭이요. 여기 깨지면 이제 안 됩니다. 깨지면 이런 거예요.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가 돼버립니다. 뭐죠? 헤드앤숄더예요. 헤드앤숄더. 헤드앤숄더 많이 들어보셨죠? 네. 요번에는 반드시 지켜주시길 바래요. 58,300원 여기 깨지면 더 이상 갖고 계시면 안 된다. 맥시멈 최근에 그렸던 최저가 57,300원. 57,300원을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더 이상은 갖고 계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꼭 지키실 필요가 있어요. 아래쪽으로는 한이 없거든요. 위쪽으로는 저항이 보이지만 아래쪽으로는 한이 없습니다. 물론 어디에서 지지받고 어디에서 또 출렁출렁하고 그런 거를 그릴 수 있기는 해요. 그런데 58,000원 다음에는 4만원대로 내려갑니다. 48,000원. 10,000원이 빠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요번에는 58,300원, 57,300원 여기 깨지면 더 이상 보시면 안 된다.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좋겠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종목은 계속 우상향하는 겁니다. 계속 우상향하는 거예요. 지금 주봉상 큰 그림으로 놓고 봤을 때 종합주가지수도 떨어지고 있겠다, 흐름 안 좋고 있겠다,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는 있겠으나 이 종목은 계속 종합주가지수의 흐름이 어떻든 옆으로 가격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계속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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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우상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충분히 가치가 있는 종목이다. 7월 6일 영상에는 아마 그게 있었을 거예요. 월봉 해석이 있었을 거예요. 여기 보실까요? 8월 31일, 9월, 8월달. 8월달에 최저가 얼마죠? 57,300원이었죠. 아까 일봉상 봤을 때 제일 중요한 자리는 58,300원이었는데 여기서 뚫고 내려갔잖아요. 57,300원까지. 이거 뭐야? 휩소야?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월봉 보니까 보세요. 22평선이었네요. 소름. 소름. 월봉상 22평선이 57,300원이었습니다. 그죠? 57,500원이었네요. 네. 57,500원. 57,500원이었어요. 소름. 57,500원에 딱 터치하고 상승을 하는 모습입니다. 아, 앞으로 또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차 저항 81,000원. 뭐 아까 주봉상, 뭐 일봉상 뭐 위에 저항 뭐 있고 뭐 있고 네 있었는데 월봉 보니까 1차 저항 위에 81,000원. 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우, 소름 돋는 종목이네요. 진짜. 7월 달에 봤을 때는 월봉상 22평선이 아래쪽에 있어서 설마 저기를 닿으러 가겠어? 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지금 8월이 지나고 보니까 8월 달에 여기에 딱 터치를 해버렸네요. 그죠? 무섭다. 유한양행 앞으로도 기대가 됩니다. 꾹 붙들고 계세요. 꾹 붙들고 계시는데 이번에는 57,300원 여기 깨지면 더 이상 보시면 안 된다. 꼭 기억하고 계셨다가 손절 칼같이 실행하시길 바랍니다. 유한양행으로 큰 돈 버시길 바랍니다.